이남열 가평군 새마을금고 이사장이 삼선 연임에 성공했습니다. 따라서 이남열 이사장은 이천십팔 년 삼월 사일부터 사 년간 새마을금고 이사장 직무를 수행하게 되었습니다.
이사 박남일 당선되었습니다.
새마을금고는 십삼 일 오전 본 금고 사 층 대회의실에서 대의원 칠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사십사 차 총회를 개최하고 사전에 이사회를 통과한 이사장을 비롯한 부이사장 및 이사 등 아홉 명의 후보를 제십육 대 임원으로 선임했습니다.
이천십팔 년 이월 십삼 일 엠지새마을금고 가평군 이사장 이남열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거래 많이 해주셔서.
위 학생은 학업 성적이 우수하고 행동이 타의의 모범이 되므로 본 장학회 규정에 의하여 장학증서 및 장학금을 수여합니다.
지난해 약 천백억 원의 자산을 달성했고요. 또 삼억 사천만 원의 당기순이익을 거양하여 오늘, 어, 본회의에 출자 배당금 이 점 오 퍼센트, 또 이연고 배당금 약 팔천만 원을 배당하려고, 어, 이렇게, 예, 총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